이재명 경제 책사 발탁된 최배근 누구? 물가 100배 올라도 돈 없는 사람 피해 없다 주장. <laughs> 자, 여러분, 이 기사와 관련돼 가지고 어제 AforU 시청자분 중에 한 분이 이걸 갖다가 아포유가 꼭 좀 다뤄줬으면 좋겠다 하면서 더스님이셨죠. 더스님께서 이걸 갖다 계속 채팅창에 올려주신 거예요. 그러면 안 읽어드릴 수가 없지. 더스님이 올려주시는 글인데. 야, 근데 최배근이가 진짜 이런 말을 했더군요. 자, 그러면서 더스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뭐냐. 나는 이재명을 갖다 이제 적극적으로 지지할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 말에 대해서 사실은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어느 정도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말이 무엇인지를 알고 이 말이 누누이 아포유가 집을 사야만 하는 이유에 대한 정당성을 갖다 말씀드렸던 이야기입니다. 이 최배근 교수가 지금 <laughs> 이재명이가 최배근을 안 왔어요. 이재명이가 최배근을 안 왔습니다. 이거는 진짜 다주택자들, 그들이 말하는 투기꾼들이 가장 좋아할 만한 주장을 하는 최배근을 이재명이가 안았습니다. 자, 지난해 총선 당시 더불어민주당의 비례위성정당이었던 더불어시민당의 공동대표를 지낸 최배근 건국대 교수가 24일 민주당 대선 주자인 이재명 경기도지사의 대선 캠프의 정책조정단장으로 합류하면서 와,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자, 그러면 아포유가 왜 이렇게 지금 난리가 났느냐? 최배근 어록 한국은행이 돈을 마구 찍어서 물가가 100배 상승했다고 하면 돈 100억 원 가진 사람은 돈의 실질 가치가 1억 원으로 줄어들지만 돈이 없는 사람은 피해가 없다. 자, 이게 바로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까지 주택을 갖다 무조건 매수해라, 무조건 내 집 한 채 매수해라 하고 이야기했던 내용이 이 내용이에요. 사실 이재명이가 당선되면 주택가격 현 정부보다 두세 배 이상 폭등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던 게 바로 이 내용이라고요. 자, 지금 여러분들 아실 만한 분들은 다 아세요. 아포유 방송을 1년 이상 보신 분들은 다 아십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제가 여러분들께 주택을 갖다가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화폐 가치가 폭락한다고 말씀드린 거예요. 아파트 가치가 상승하는 게 아니라 화폐 가치가 폭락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화폐를 전부 다 태워버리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물가 100배가 오른다? 부동산이 100배가 오른다 라고 가정했을 때, 자, 여러분 1억짜리 아파트를 여러분들이 샀다고 가정해 보죠. 그게 100억이 됐어. 근데 여러분들이 이 1억짜리 아파트를 살려고 5천만 원을 갖다가 대출을 받았네? 자, 그런데 이게 아파트가 100억이 됐네? 그러면은 5천만 원만 은행에 상환하면 돼. 자, 이 말은 뭐냐? 여러분들 지금 최배근이 주장대로 경제를 만들어간다는 것은 그냥 영끌해서 최대한 빚낼 수 있는 한도 상한까지 대출받아가지고 무조건 가장 비싼 주택을 사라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100배 주택가격이 상승했다? 화폐 들고 있는 사람들은 망한 거 맞아요. 여러분들처럼 은행에다 돈 넣어놓고 저축하고 이러신 분들은 망하는 겁니다. 부동산 들고 있는 사람들 최고지. 자, 이러한 세상을 만들겠다는 게 최배근 교수인데 이걸 갖다가 이재명이가 안 왔어요. 아포유가 주장했던 내용들, 이재명이가 당선되면 주택가격이 2배, 3배 전 정부보다, 전 정부의 상승폭보다 2배, 3배 이상 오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던 게 이제 허언처럼 들리십니까? 그러니까 더스님께서, 오늘은 더스님 약간 지각하시는 것 같은데, 더스님께서 이 떡밥을 갖다가 아포유에게 던져주신 거예요. 그리고 이 주장은 말 그대로 다주택자들, 그들이 가장 싫어하는 다주택자들이 가장 환호할 만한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집 안 팔고 버티신 분들, 그분들이 가장 환호하겠죠. 영끌에서 대출 최대한, 최대한 끌어모았던 사람들 환호할 정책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그런데 이 최배근 교수에 대해서는 준호파파님께서 진짜 베네수엘라 정책이라고 이야기하시는데, 이재명이가 최배근을 안 왔다는 것은 미친 짓이에요. 안 그래도 이재명은 그런 이미지를 버려야 돼. 그런 이미지를 버려야 중도를 갖다 확장시킬 수 있는데, 오히려 최배근이라고 가장 좌측에서도 좌측 끝에 있는 분이에요. 이거는 좌측에서도 가장 좌측 끝에서도 인정을 못 받는 분이야. 안타깝게도. 최배근이가 지금 누구냐고 물어보시는데, 지금 건국대 교수로 계신 분인데, 이분이 더불어 시민당 공동대표를 지내면서 상당히 이름을 갖다가 부각시키면서 자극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 분인데, 솔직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요. 이게 오죽 말이 안 되면은 최 교수가 시장 및 전문가와 다른 차원에서 연일 문재인 정부를 비판하자 김상조 전 청와대 정책실장마저 나섰어. 김상조만 해도 우린 좌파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김상조도 사실은 상당히 편협한 시각을 가지고 있는 전문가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이 이렇게 망가진 거겠죠. 근데 이 사람마저도 지난해 7월 17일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서 최배근 교수에게 뭐라고 했느냐. 최배근 교수님 하시는 말씀을 저도 자주 듣고 있다며 조언과 비판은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너무 적은 정보로 너무 많은 판단을 하지 마시기 바란다. 너무 적은 정보로 너무 많은 판단을 하지 않기를 바란다라고 말하게 됐다. 자, 좌파가 오히려 극좌에 있는 애한테 야, 너 머릿속 텅텅 비었어. 그 텅텅 빈 머리로 우물 안의 개구리가 전체 하늘에 돌아가는 생리를 갖다가 말하려 하지 마. 그 말을 한 거야 지금. 자, 여러분들은 최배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있는 분들 중에 이재명 괜찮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걸요. 자, 나라야 망하든 말든 내 재산만 더 늘어나면 되지. 대출 지금 무리할 정도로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가장 좋아해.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은요, 화폐 가치 폭락이기 때문에 최대한 대출을 갖다가 많이 받으신 분들이 가장 큰 성장을 이룩합니다. 독일의 1차 세계대전 이후로 독일의 막대한 인플레이션이 벌어졌을 때 그때 최후의 승자는 누구였냐? 은행에서 대출을 갖다가 엄청난 대출을 끌어들였던 사람들이 다 재벌로 바뀌었습니다. 바로 이 부의 재분배가 일어나는 게 막대한 인플레이션이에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죠. 이건 인플레이션이 아니죠. 이건 하이퍼 인플레이션이라고 표기합니다. 이런 하이퍼 인플레이션은 바로 신분 계층의 변화를 만들어내는데요. 이 신분 계층의 변화에 가장 큰 혜택을 보고 있는 사람들은 화폐를 버리고 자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 즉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 혹은 은행의 대출을 최대한 많이 빌려서 뭔가 다른 실물 자산에 투자한 사람. 자, 그러니까 좌파들이 지금 이재명을 지지하면서 왜 주택을 매수하지 못해서 난리가 났는지, 바로 서민들이 바라보고 있는 시각과 정말 경제 정론을 알고 있는 사람들 간의 그 지식의 차이가 이렇게 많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이재명이가 되면 당연히 주택가격은 더 폭등할 수밖에 없다. 그걸 알면서 이재명을 지지하는 사람들과 그걸 모르면서 지지하는 사람들, 그 비율이 어디가 더 높을까요? 그렇다면 이재명은 정말 당신들이 원하는 사람이 맞았을까요? 곰곰이 생각해 보시죠.